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댓글 보다 보니까 복귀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복귀 공략 한번 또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하셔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접은 시점이 다르겠죠. 그래서 어느 시점에 접었는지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좀 큰 변화들이 그동안 있었다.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까 생각합니다. 뭐 LR의 등장, 그리고 GP에 대한 부분들, 성좌의 혼돈에 대한 부분들, 좋은 성물 추천, 먼저 좀 우선시 만들면 좋겠다는 추천 성물, 그리고 세력 덱화로 인한 세력별 아티팩트 추천 정도 순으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복귀를 하셔서 영상을 챙겨봤는데 너무 최신 메타 얘기만 해서 난감하셨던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할 얘기는 LR의 등장이다, 그죠? LR legendary 등급이 나온 거고 투급도 굉장히 좋고요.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LR들이. 이건 좀 접으셨어도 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런 거 제가 뭐 LR 쇼츠도 막 올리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있다더라 정도는 아실 것 같고, 그러면 이 LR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가, 무엇을 놓치면 안 되는가, 이걸 말씀드린 게 맞는 것 같아요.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 LR 지금 4명 나오는데 누구를 먼저 만드는 게 좋을까요? <laughs> 이 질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요거는 우측 상단에 제가 지난 영상 등급표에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고 오시면 좋겠고요. 자, LR을 만들려면 전설의 인장이라는 게 필요하게 됐어요. 전설의 인장의 등장, 이거는 큰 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LR을 만드는데도 들어가고요. 그거 외에도 전설의 인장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것저것 좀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얻어내야 될 텐데 어디서 얻나요? 자, 세 가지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각종 이벤트입니다. 이거 넷마블이 인장이 좀 너무 귀한 재화고 이래가지고 안되겠다, 좀 뿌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나름 열심히 뿌리고 있어요. 각종 이벤트에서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는 건 우리 초반에 우리가 경험해본 우리로서는 상상 못하는 일이었거든요. 뭐 인장을 준다고 뭐 이런 정도. 그래서 각종 이벤트에서 인장이 있으면 꼭 챙기십시오. 거의 1순위로 저는 인장부터 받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디서 얻습니까? 요거 히어로 아레나. 진행 기간이 아니라고 나오죠. 시즌별로 열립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것 같아요. 아닌가? 두 달에 한 번 열리나 여러분? <laughs> 정확히는 그 사이클은 모르겠는데 열립니다. 한 번씩. 연마 한 번 열렸다가 지하미궁 한 번 열렸다가 이러거든요. 일단 히어로 아레나에서 인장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약간 스펙에 따라 다릅니다. 자기가 어느 정도 난이도를 깰 수 있는가에 따라서 챙겨갈 수 있는 인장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만큼 내가 더 강해지고 싶다라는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난이도는 좀 있는 편이고요. 자, 그 다음 어디서 얻습니까? 지하미궁. 요것도 시즌별로 열리거든요. 이 둘이가 좀 번갈아 가면서 열리니까 어쨌든 얻을 컨텐츠는 항상 좀 열려있는 느낌입니다. 자, 이 지하미궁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스펙이랑 무관하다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좀 고인물들, 고스펙 유저들은 처음에 이 컨텐츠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왜 1레벨짜리 갖고 질질거리고 있어야 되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거는 요거 나름대로 재미가 있더라고요. 완전히 스펙 개 1렙부터 해가지고 내가 덱을 맞춰 나가는 재미, 막 뽑기 하듯이 요렇게 해가지고 어디서 이제 신규 멤버를 딱 받았는데, 요런 데서 신규 멤버를 딱 받았는데 셰리마 왕멜이 떡하니 떡보네. 와, 이 기쁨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스펙 제로인 사람도 깨나갈 수 있는 게 지하미궁입니다. 지하미궁에 보면은 보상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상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역시 임마입니다. 전설의 인장, 이게 너무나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도 싹 다 바꿔 먹어야, 싹 다 드셔야 돼요. 이렇게 반복 사냥이 가능하니까 거기서 좀 재화들을 드시면 좋겠고, 전설의 인장 꼭 챙기시고, 요렇게까지입니다. 전설의 인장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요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고요. 그거를 모아서 LR을 만들면 된다. 근데 LR은 언제 나오느냐? 지금 제가 느끼는 바로는 두 달에 한 명 LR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는 그 지금 시간의 흐름을 봤을 때는 두 달에 한 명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제가 120개 가지고 있는데 100개는 갖고 있어야 다음 신규 LR 캐릭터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또 새로운 변화가 뭐가 있었습니까? 진각성이 나왔다, 그죠? 진각성 할 때도 인장이 들어가는데 요거 이제 잘 계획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LR 만드는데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먼저인 것 같고, 그 다음이 진각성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진각성을 해보니까 물론 좋아요. 선턴 잡는데 좋고 애들 맷집도 좋아지는 것 같고, 그러나 LR을 만드는 것이 더 큰 성장인 것 같아요. 오케이? 둘 다 큰 성장이야. 둘 다 큰 성장인데 진각성보다는 LR 캐릭터를 보유하는 것이 더 큰 성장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GP의 중요성입니다. GP란 게 나온 것까지는 하고 접으셨나요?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GP는 좀 이제 알기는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GP가 얼마나 중요한지, 처음에는 이 GP가 주는 어떤 능력치가 되게 미미했어요. 이거 봐봐. 이걸 싹 다 뚫었는데 공격력 88, 방어력 108, 생명력 1600. 아, 그렇게 큰 건 아니구나. 성자 완성했을 때 주는 게 공격력 100, 방어력 60. 아, 이 정도면 뭐 그냥 GP는 거들 뿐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게 나태부터 확 바뀝니다. 그래서 성장의 척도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 저 나태 졸업했습니다. 혹은 폭식 졸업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폭식이 또 엄청난 성자라 가지고 폭식을 졸업하느냐 못하느냐로 크게 한번 갈리기도 합니다. 자, 나태 한번 볼까요? 나태를 다 뚫으면 요 정도 받습니다. 예, 크죠? 성자 완성 보상 한번 보세요. 크죠? 이게 계정 자체에 미치는 영향이기 때문에 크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폭식의 성자. 아, 요거 큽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성자 완성 보상 한번 봐봐. 400, 480, 6000. 이게 모든 캐릭터한테 다 붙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큽니다. 그죠? 그래서 이 성자를 올리려면 GP가 필요한데, GP란 무엇이냐?
영웅의 획득 성장 정도에 따라 지급되는 포인트다. 요거 제가 지난 복귀 영상에서도 한번 한 것 같은데 <laughs> GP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쓸데없는 캐릭터를 뽑기에서 뽑더라도 GP 같은 게 딱 들어오죠. 그래서 그 GP를 받은 게 중요합니다. 계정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보겠고, 그리고 개집앞 자석들인데도 저는 이제 막 100렙 막 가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 거의 100렙까지 열어놨어요. 예, 렙업은 덜 중요하고, 물론 렙업도 중요합니다. 계정 투급 때문에. 근데 더 중요한 건 일단 100렙까지 뚫었느냐예요. 뚫을 때 GP를 받거든. 그래서 뭐 이 프리지어 같은 이래도 100렙 해놨다. 다 100렙 해놨거든. 100렙 할 때 받는 GP. 그리고 이 집앞들을 제가 6초 각성을 해놨잖아. 6초 각성, 6초 각성, 케인 할아버지 같은 것들, 요런 애들도 초각 가주는 게 좋죠. 더 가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찌밥 단장 호크라도 가주면 좋다. 왜? 일말은 안 쓸 거지만 GP3을 받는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GP 이제 작을 할 때, 초각성 작을 할 때 한 놈한테 갑자기 6, 6 막 밀어주지 마시고요. 그럼 그 초각성 코인이 엄청 많이 드니까 하나씩 1, 1, 1, 1, 1, 1, 1, 1, 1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초각성 코인이 좀 적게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임마 지금 3개, 3 이제 4로 올라갈 때 12개, 12개. 아까보다는 적게 들었죠. 근데 1 올라가고 이럴 때는 3개인가? 뭐 그렇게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주어지는 GP는 똑같다. 아, 그게 핵심입니다. 예, 뒤로 올라가서 많이 주는 거 아니다. 3개다. 어차피 3개다. 그러면 낮은 거부터 뚫는 게 좋겠죠? 여러 캐릭터를 낮은 거부터 좀 매기라. 자, 그렇게 되면 GP를 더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 GP로 성좌를 뚫어 나가라. 예, 저도 지금 성좌 뚫고 있는데 자동 활성으로 뚫어버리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뭐 귀찮으면 그렇게 하시면 좋은데, 아, 저는 추천드리기로는 이렇게 좀 내가 길을 봐가면서 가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공격력 큰 볼 같은 걸 보는 거예요. 공격력이나 생명력 쪽을 먼저 뚫어 나가는 게 좋겠죠. 지금 제가 보면 이렇게 길 돌아가가지고 생명력 먼저 뚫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 제가 길을 보자면, 물론 공격력이 있지만 이거 굉장히 멀단 말이에요. 지금 멀단 말이지. 제가 다음 할 거 요거 요쪽으로 향해 갈 것 같아요. 근데 뭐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요거 먹고 가야 되죠. 예. 방어력이긴 한데 큰 돌멩이잖아. 이거 먹어야 돼. 요거 뚫고 그 다음에 요거 뚫고 뚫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번에 저는 요거 먹을 것 같아요. 예, 좀 모아가지고 얘를 뚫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이거 머리 아프면 그냥 자동해도 크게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예, 큰 차이가 안 나니까 그냥 자동으로 뚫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 성좌를 완성해 나가는, 100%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게 엄청 큰 성장을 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 무슨 얘기한다 했노? GP 했고, 성좌의 혼돈 얘기한다 그랬죠. 성좌의 혼돈도 뭐냐? 이것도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야. 성좌에서. 성좌의 혼돈이란 지금 색욕의 성좌랑 탐욕의 성좌 두 군데에만 있는데요. 색욕의 성좌 들어가 보면 보이죠? 성좌의 혼돈.
그리고 탐욕의 성자에도 성자의 혼돈 있고, 근데 그 다음부터는 없어요. 없어요. 앞으로 추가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세격의 성자 저 한번 가볼게요. 성자의 혼돈 들어가면 짜잔, 저런 거. 계정 전체에 주어지는 어떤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계정 전체에 주어지는 거라서 이게 좀 수치가 높게 뜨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기쁜 일이지. 지금 77.3%면 굉장히 잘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쉽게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77, 60, 64 지금 이렇게 맞춰져 있고, 그 다음 탐욕 가보면은 탐욕에서 70, 62, 63 이렇게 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더 올리느냐? 올리는 방법은 <laughs> 뽑기 형태다. 뽑기 형태. 요런 어떤 재화로 이거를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푸른 마나 지금 60%잖아. 요걸 더 올리고 싶단 말이지, 저도. 그럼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은 제가 이 조각 썼는데 조각 저거 얻는 방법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꽝이야 말이야. 오히려 떨어졌어. 그러면 변경 취소하면 됩니다. 취소. 그지? 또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창. 쉽지 않겠지. 쉽지 않아. 취소. 그래서 이렇게 계속 뽑기 하다가 한번 나보다 높은 게 팍 떴다. 그때 이제 변경 적용. 그때 취소하면 날아가는 거다. 적용해서 받으면 됩니다. 그럼 그 수치를 쭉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 바꿔먹는 이 재화가 일단 혼돈의 결정, 이제 큰 덩어리가 있지. 큰 덩어리 이거는 매주 월요일에 매주 월요일 0시에 6개 줍니다. 6개. 그래서 6번 돌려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요거 혼돈의 파편이 많으면 계속 돌려볼 수 있겠지. 내가 파편을 좀 이번에 모으면서 이거를 77%까지 뚫어봤거든요. 자, 파편은 어디서 얻습니까? 뭐 각종 이벤트에서 일단 얻을 수 있고요. 이번 이벤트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없구나. 어쨌든 이벤트에서도 파편 얻을 수 있는 데가 있었어요. 그런 데서 좀 얻기도 하고, 주력으로 제가 많이 얻은 곳은 이겁니다. 전설의 인장으로 좀 많이 바꿔 먹었었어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200개까지 안 채워질 때 바꿔 먹은 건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건 못 들은 걸 하세요. 예, 못 들은 걸 하자. 못 들은 걸 하자. LR 만드는 게 최우선, 그 다음이 진각성, 그 다음이 그래도 남으면 성자의 혼돈 뽑기 조각. 순위 정했다. 전설의 인장 사용처 우선순위 첫 번째 LR 만들기, 두 번째 진각성하기, 주요 캐릭터 진각성하기, 세 번째 혼돈의 조각으로 바꿔먹기. 여기서 이거 봐봐. 예, 바꿔먹을 수 있거든. 예. 대부분의 분들은 이거 바꿔먹을 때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 정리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다음 정리할 거는 좋은 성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설마 성물이 뭔지를 모르지 않겠죠? <laughs> 성물이 뭔지 모르는 분은 없을 텐데, 요런 거다, 그죠? 요런 거. 뭐 개성이 하나 더 주어지는 그런 느낌이잖아, 성물 들면. 그죠? 여기 성물 탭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이거를 이제 착용할 수 있죠.
모든 캐릭터 다 있는 건 아니고 성물이 하나씩 등장하죠. 성물이 없던 캐릭터 있는데 이번에 성물이 등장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나옵니다. 특히 이번에 나왔던 성물이 페멀 성물이 나왔죠. 없었거든요 원래. 근데 이번에 나온 겁니다. 근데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페멀 거 만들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성물 어떤 것들이 있고 뭐 만들면 좋은지 한번 봅시다. 성물하면 일단 마수전이죠. 마수전을 깰 수 있어야 성물을 만드는 거고, 그래서 마수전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옛날보다는 마수전이 쉬워졌어요. 마수전 전용 캐릭터도 많이 나왔고, 마수전 전용 성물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강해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신캐들 센 애들도 하도 많이 나왔다 보니까 옛날에는 흐레스벨그 하면 막 엄청 좋은 덱 막 그 공략한 덱으로 깨고 이랬어야 되거든. 근데 지금 어떻다? 요런 덱으로 깬다. <laughs> 이거 나는 제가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그냥 진짜 오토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오토 누르면 오토로 깹니다. 그냥 딜찍노예요. 딜찍노. 그 정도로 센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나 아직 그 단계가 아닌 분들은 공략을 해서 깨야 되겠지만, 그나마 제일 어려운 애가 니드호그예요. 니드호그는 그래도 좀 공략 덱이 필요합니다. 지금 저는 요 덱을 쓰고 있는데 요거는 좀 그래도 생각하면서 해야 되고, 요거는 좀 생각하면 제일 어려운 게 니드호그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럼 이제 추천 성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흐레스벨그 쪽입니다. 참새, 연마 세 쪽에서 만들면 좋은 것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에스카 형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에스카 형님의 포르세티 황금도끼, 이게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냥 LR 에스카 형님 자체가 지금 현역이기 때문에 이거 만들면 좋다. 방어력 50%만큼 공격력 그것도 그렇고 투급도 올라가기 때문에 만들면 좋겠다. 그 다음이 에가서. 자, 에가서 겁니다. 자신의 생명이 20% 이하로 한번 살게 되면 풀피 되죠. 예, 디버프 해제하면서 풀피 됩니다. 생각보다 잘 터지거든요. 근데 또 에가서를 또 추천드리는 게 흐레스벨그에서 보면은 좋은 게 좀 많이 없어요. 흐레스벨그가. 에가서 정도면 현역이거든요. 윤마도 좀 좋고 체력 에가서도. 그래서 만들면 좋겠다. 그 다음은 한번 쭉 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이런 애들 안 쓰잖아. 그지? 연반 거도 있으면 좋은데 연반 최근에 제가 한번 연반 쓰는 데 알려드리긴 했는데 시대가 이제는 점점 연반 거 안 쓰지 않아요. 일단 우선순위에서 좀 뒤로 미루고요. 미루고 이런 애들 안 쓰잖아요. 일마 거도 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요즘 일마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 우선순위에서는 뒤로 미룰게요. 이런 애도 있으면 좋거든. 좀 뒤로 미루자고. 뒤로 미루. 근데 고선은 어떻습니까? 할고 요거 괜찮죠. 요거는 만들어 놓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 마신왕전도 나왔는데 마신왕전에서 쓰기에 좋다. 할고는 지금도 쓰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오멀거도 괜찮고 한번 제낍시다. 보다 보면 뭐 우리 코멀루나 그냥 그래요. 좀 잘 안 쓰이잖아. 필살기 덱 할 때 가끔 쓰이긴 하는데 우선순위에서는 좀 뒤에 있다. 그리고 자, 연마거는 좀 중요하죠. 발키리의 의지, 메게르닥. 왜냐면 이게 흐레스벨그를 쉽게 잡으니, 흐레스벨그를 쉽게 잡기 위해서 흐레스벨그 <laughs> 재화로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좀 이거 없이도 요즘 깰 수 있는 덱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번 생각해 보셔라. 내 스펙에서 이거 없이도 깰 만한 덱이 있으면 이게 우선순위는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근데 내 스펙에서는 좀 이게 있어야 될 것 같다 싶어 괜찮습니다. 이런 애 시그루드 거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 요즘 이제 좀 쓰기가 좀 그래요. 애들이 이제 좀 많이 한물 갔다 이렇게 보이고, 연막건 좀 괜찮죠. 예, 패서 거 저는 패서 별로 잘 안 쓰는데 그래도 패서 좋거든요. 패서 필살기 다 찼을 때 공간 25% 증가라고, 아군 영웅 전부가 공간 25%라서 좀 괜찮다. 그 다음에 젠나 거가 좀 비교적 최근에 나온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인간 종족 아군 영웅 공간이 12% 올라갑니다. 그것도 서브에서 발동돼서 꽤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구스형 따라서 코수염 덱 하시는 분들, 엽기적인 <laughs> 전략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트이고 꺼도 괜찮은데, 이제 그게 슬슬 좀 안 먹힐 만큼 너무 센 애들이 많이 나와서 지금 만들기는 좀 늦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요 정도 볼게요. 흐레스벨그에서는 요 정도 말씀. 그래서 자기 상황에 맞게 만드시면 좋겠고, 자, 두 번째 에이크 시르니를 한번 일단 강추 드리는 것부터 말씀드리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는 순서로 갑시다. 강추 드리는 건 뭡니까? 당연히 엘류드 거지. 엘류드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엘류드 거는 꼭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저는 근타르 생각하고, 근타르를 꺼내 쓰지 않을 때도 많지만 요즘은 꺼내 쓰는 컨텐츠도 많아요. 꺼내 썼을 땐 상당히 좀 괜찮고, 그리고 얘가 또 인연으로 이만한 애가 있습니까? 자, 인연으로 빠질 리가 없는 정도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러면은 조금이나마 지가 투급을 올려서 인연에 들어갔을 때 투급 상승에 좀 기여해라 이런 의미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 에렐리. 에렐리 성물. 에렐리 너무 중요하거든요. 아, 잠깐만, 순서를 처음으로 에렐리부터 얘기를 할게요. 예. 류드가 2번, 3번이 근타르 이렇게 합시다. 에렐리가 너무 좋습니다. 얘를 PVE에서 PVP에서 다 좋은데 이 서버에서도 발동되고 참가에서도 발동되는 아군 영웅 생관 15% 증가한다. 이거 1순위야. 에이크 시르니르 1순위 에렐리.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요르문 거는 또 에이크 시르니르를 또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성물이 되겠는데, 요즘 에이크 시르니르도 요르문 누나 없이도 막 두들 패고 이런 덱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 성장 정도에 따라 다르다. 이거 없이도 잘 잡는 사람들은 이거 뭐 굳이 좀 약간 후순위로 미루시고요. 이거 꼭 필요하신 분들은 만드시면 확실히 잡기는 편해집니다. 그 다음 한번 좀 보자고. 킹 이런 애들도 이제 인연으로 좀 종종 쓰이기 때문에 만들면 좋겠다 이런 정도고, 아저씨 킹도 마찬가지 인연으로 쓰이니까 투급 상승 때문에 조금 만들어 놓으면 좋다 이런 거 중요하고 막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옛날에 또 제가 류드시엘 그 만들어서 많이 쓰고 했는데 얘가 낄 자리가 없어요. 후순위 이런 자석 거도 나쁘진 않겠네. 오히려 사리엘이 낫겠다. 얘도 인연으로 좋아가지고 자주 채용되잖아. 인연으로 자주 채용되잖아요. 그러면 그 투급 상승에 좀 기여해라 이런. 체리엘도 마찬가지 좀 지금 인연으로 쓰이니까 꼭 얼마 요거 만드니까 그 섬멸전에서 좀 편하긴 하더라. 벨모스 얼마 벨모스에 들어가잖아요. 그런 데서 조금 괜찮은데 없어서 잡으니까 벨모스는 그런 정도 생각하시고 이 정도 볼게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 잠깐만, 입맛 거가 아니야, 이거 좀 천천히 하셔도 돼. 이거 이제 대난투 같은 데서 농계덱 잡을 때 서버에 쓸 수도 있거든. 얘 말고도 <laughs> 이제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자, 근데 그거 하나 얘기하고 갑시다. 성물을 다 만들면 좋습니다. 그냥 사실은. 왜냐? GP를 받으니 <laughs> GP 받고요. 그리고 계정 투급에도 영향을 끼치니까 다 만들면 좋아. 사실은 우선순위 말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스콜과 하티 한번 볼까요? 추천드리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면 무명 거. 아, 무명. 세상에 무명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웬만한 그냥 캐릭터 덱에서 모르겠다 싶으면 서브 무명 넣으면 돼요. 무명 대신에 성물 만들어서 전체적인 투급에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너무 좋거든요. 예? 이거 너무 좋거든요. 지금 이거 종족불명은 더 좋은데 종족불명이 아니더라도 요 밑에 거 아군턴 시작 시에 스킬 2개 방어 관련 한 턴 20% 이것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만들면 좋습니다. 무명 거 너무 추천드리고, 일단 뭐 디버프 덱 하시는 분들이라면 페젤드 거 좀 약간 이제 페젤드도 한물 가고 있지 않나 싶긴 한데, 그래도 디버프 덱 할 때는 좋긴 좋습니다. 상당히 좋. 그 다음 찬드라. 찬드라행은 성물이 있나 없나로 갈립니다. 성물이 없으면 찬드라 쓰지 말고 그냥 <laughs> 이런 정도니까. 그래서 내가 찬드라를 쓰는 마신덱을 해보고 싶다 하면은 성물을 꼭 만드셔야 되는데, 찬드라를 안 쓸 거면 안 만들어도 되는 정도긴 한데요. 내가 확실히 힘주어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 찬드라를 쓰고 하는 마신덱의 시대가 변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뭔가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긴 합니다. 찬드라 성물은. 그 다음에 각킹. 예, 각킹 거 <laughs> 각킹 쓸 일이 없었거든 나도. 근데 최근에 이제 마신왕 덱 제가 각킹 들어간 거 여러분 소개해드렸는데, 그 뒤로도 제가 각킹을 계속 채용해서 쓰고 있어요. 그럼 각킹 같은 경우는 이게 있어야 보호막이 있으면 아군 기본 15% 증가하기 때문에 성물 만들면 좋겠어, 각킹 거도. 그 다음 도나르 거는 이제 요게 있어야 또 스콜과 하티 마수전을 쉽게 깬다. 희한한 거죠. 있으면 쉽게 깬다. 없어도 깨는 덱들이 꽤 있기 때문에 저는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나머지 한번 보면은 뭐 있으면 다 좋지. 근데 필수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이마크 좀 괜찮아요. 라이엔 거, 라다 거, 이마 거는 좀 괜찮긴 합니다. 보자고. 안 쓰잖아 이런 애들. 자, 이마 거, 그나마 엘라테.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엘라테 신캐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것도 괜찮겠다. 이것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기사단 보스전에서 좀 쓰일 수 있고, 기사단 보스전에서 안 쓰인다 하더라도 얘 투급 자체에 좀 영향을 주니까 만들면 좋겠어. 마지막 니드호그 볼게요. 먼저 추천을 하자면 다이앤 거 강추합니다. 강추. 아, 이거 너무 좋아요. 그죠? 자세 봉 돌리고 있을 때 아군 주피 30%. 이거 너무 좋다. 여기저기 참. 그 다음 페멀 거 이번에 새로 나왔다. 그죠? 페멀 거 이거 너무 좋습니다. 그 읽어보면 알 거 아니야. 너무 좋다. 패스. 프레이야 좋다. 이것도 니드호그 마수전에서 너무 좋고요. 니드호그 마수전 아니더라도 얘 투급도 상승하고 하여튼 좋습니다. 프레이야도. 그 다음 뭐겠노? LR 있잖아. 로멜. 로멜 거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로멜, LR 로멜도 이번에 마신왕 멜리 나오면서 조금 위상이 떨어졌다고 보는데 그래도 뭐 임마가 약해진 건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 록시 거.
일마가 또 인간 덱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 애 중에 한 명이에요. 이게 이 성물이 이게 너무 좋거든. 그죠? 읽어보면 아실 거고 추천합니다. 그 다음이 페스타 거. 페스타 거 좋거든요. 근데 아하, 페스타도 이제 끝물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페스타가 들어가는 마신deck을 쓴다면 좋긴 합니다. 이것도 좋지만 투급 상승이 좋아가지고. 그 다음 오젤드 거. 이거는 좀 한물 간 느낌이 있어요. 마신왕이랑 같이 못 쓰니까. 근데도 마신왕 안 쓰고 오젤드 쓰면서 잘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또 사용하시는 분이면 써도 좋겠 싶고요. 그 다음 메라꺼, 메라꺼 타입. 좀비 된 사람, 좀비 된 애가 공간 올라가 좋아요. 또 그 다음 프레이 거. 프레이가 또 일마가 꽤 괜찮거든요. 일마가 수록 서브에 넣어놔도 발동되고, 예, 불명 덱, 라그 덱한테 아주 좋습니다. 뭐 비델, 이제 비델 너무 한물 같다. 비델 것도 참 좋긴 하거든요. 근데 왕비엘리가 있는데 쓸까 싶긴 하거든. 근데 하여튼 좋긴 하니까 요 정도까지만 딱 말씀드리고 나머지 한번 보자고. 이런 자석 거 옛날에 뭐 진보스전에서 한번 쓰인 적 있고 그 외에는 뭐 잘 쓸 리는 없고요. 이런 애 선멜 거, 선멜 거도 좋긴 하거든요. 좋은데 <laughs> 선멜 쓸 거야? <laughs> 좋긴 해요. 예. 근데 연멜도 안 쓰고 로멜도 안 쓰고 막 왕멜도 안 쓰고 선멜 쓸 거야? 그래서 약간 이제는 후순위로 밀린다 이렇게 보겠고, 예, 아이고 됐다. 요 정도까지만 추천드릴게요. 성물을 만들면 만들수록 다 좋다. 그러나 다 만들지 못한다면 우선순위 제가 말씀드린 거랑 본인의 덱, 본인의 주력 덱을 참고하셔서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요, 세력 덱화로 인한 세력별 아티팩트 추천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세력 덱화가 됐다는 게 뭡니까? 어떤 덱을 구성함에 있어 이 게임 옛날에 많이 섞었었거든. 종족들이 막 짬뽕된 덱들 많이 썼거든. 특히 할고가 활약하던 시기에는 종족을 일부러 섞어 쓰기도 했단 말이야. 그럴 때는 우리가 웬만하면 그냥 자동 편성에서 투급해가지고 투쿠닥 이렇게 많이 썼어요. 맞지? 지금도 이건 많이 씁니다. 지금도 투급은 워낙 중요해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 모르겠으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근데 지금처럼 7대죄 덱을 꾸렸다. 7대죄 덱을 꾸렸다. 뭐 써야 되노? 뭐 필수는 아닌데요, 여러분. 요런 아티팩트들이 꽤 좋게 지금 활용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일곱개 대죄 특징 가진 아군 영웅 기본 능력치가 5% 증가하고 버프 효과 걸려있는 적군 공격 시 주피 10% 증가한다. 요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요거 좋죠. 여기 좋습니다. 요런 거 편성해서 쓰면 꽤 괜찮죠. 자, 그러면 어떤 덱들이 또 세력화됐어요? 여신deck. 아니, 천사들로만 구성된 거 좋잖아, 그것도. 그럼 여신deck은 어떤 아티팩트를 추천하느냐? 자, 여신 치보는 거. 그러면은 요거 3주년 기념 이거 좋습니다. 전장에는 여신 종족 아군 한 명당 아군 기본 능력치 3%씩 증가, 3회 제한 9% 증가. 여신 종족 쓸 때 기본 능력치 공방생이 9% 증가. 좋죠. 그거 좋고. 그 다음 또 어떤 덱들이 세력화됐노? 마신deck이지 뭐. 그지? 마신deck. 마신deck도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죠. <laughs> 마신deck도 굉장히 마신deck 쓰면 좋잖아.
요거 많이 쓰지. 2.5주년 기념. 마신종족 아군 영웅이 다른 종족에게 주는 피해가 10% 증가하고 받는 피해 5% 감소. 이것도 많이 쓰죠. 그러고 보니까 뭐 몇 주년 기념해서 이렇게 굵직굵직한 아티팩트를 많이 뿌렸구나. 자, 그 다음 또 어떤 세력이 아예 세력으로 이제 고착됐노? 불명덱. 이것도 말해 뭐해, 그지? 불명덱이 굉장히 강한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번에 좀 저격을 좀 많이 계속 맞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 보자. 이거 5천만 다운로드 기념 이거 좋다. 불명 종족은 생관이 5% 증가하고 디버프 걸려있으면 바피 10% 감소다. 좋죠. 그리고 이것도 좋습니다. 불명은 불명 종족 한 명당 아군 공격력 3% 증가, 그러니까 아군 공격력 9% 증가 챙길 수 있는 거 괜찮죠. 이것도 불명은 요렇게 두 개 추천드리고, 자, 마지막 하나 인간 봅시다. 인간 종족, 뭐 요정 종족도 있긴 한데 <laughs> 다른 종족은 좀 약간 제가 설명 안 할게요. 그냥 인간까지만 할게요. 인간 종족 쪽 보면 요거 좋아요. 예, 요것도 아까 불명이랑도 같이 쓰이는 건데 인간 종족 3명이면 공격력 9% 증가 괜찮죠. 그리고 또 인간 종족 이것도 좋습니다. 이거를 또 제가 많이 쓰는 컨텐츠도 있어요. 인간 종족 아군 영웅이 최생이 7% 증가하고 일단 증가해버려. 그리고 단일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10% 감소. 맷집 쪽이죠. 그게 더 중요하다면 이거 참 좋습니다. 이것도 4주년 기념 혹은 요거 공격력 증가 상황에 맞게 골라 쓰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세력덱화에 따른 세력별 아티팩트 추천까지 다 마무리를 해보도록, 제가 일단 생각난 거는 메모장에 적어놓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좀 드렸는데, 제가 빠뜨린 게 있거나 아니면 좀 더 궁금한 게 있거나 아니면 또 우리 고인물들 여러분들이 돌아오신 분들에게 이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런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괜찮은 것들이 있으면 취합해가지고 2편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굿바이.
구스마일.